빚만 오천만 원. 카페 창업 후 망한 사장들의 현실. 카페 창업 쉬워 보이시죠? 일 년 안에 열 곳 중 네 곳이 문 닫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폐업한 카페가 일만 이천여 개, 하루 평균 서른네 곳이 사라집니다. 카페 창업 비용 평균 일억 남선 일억 일천만 원 대출 받아서 차립니다. 그런데 월 순이익은요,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. 잠깐 계산해 볼까요? 하루 열두 시간 부부가 둘이 일합니다. 월 순이익 삼백만 원, 일 인당 백오십만 원. 시급으로 따지면 최저임금도 안 됩니다. 왜 이렇게 힘들까요? 첫째, 저가 커피 브랜드의 공습. 메가커피, 컴포즈, 아메리카노 천오백 원에 파는데 어떻게 경쟁합니까? 둘째, 대기업 자본력, 스타벅스, 투썸이 대량 구매로 원가를 낮춥니다. 개인 카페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따라갈 수 없습니다. 셋째, 임대료 폭탄. 강남 기준 카페 밀집도가 일 제곱킬로미터당 오백이 곳, 과포화입니다. 카페 창업 오 년 생존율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열 명 중 여섯 명은 빚만 지고 나옵니다.